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안 신부동 포레나 아파트 최근에 입주를 했죠. 시작했죠. 자, 그 아파트 줄눈 시공 영상, 사진 영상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신축 아파트면은 마감이 완전히 깔끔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막상 입주해 보면은 여기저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 자, 이렇게 상판이나 다른 곳뿐이 아니라 타일이나 타일 마감에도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요. 자, 줄눈을 하면서 줄눈 주위에 있는 이렇게 백시멘트 찌꺼기, 자, 매지라고 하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이곳은 그 비닐, 보호 비닐을 제거하지 않고 시공해 놓은 데들, 이런 데랑 이제 줄눈 주변에 있는 그런 찌꺼기들은 가급적이면은 제거를 해주고 줄눈 시공을 합니다. 나중에 청소를 할 때 이런 데들 제거하고 하느라고 줄눈에 상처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거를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거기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이제 아쉬운 부분들 많이 있죠. 자, 이런 데들까지 말끔하게 제거를 해주고 줄눈을 해야, 사실 잘못하면은 줄눈을 하고 나면은 제거가 줄눈에 겹쳐 가지고 코팅이 돼서 제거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데들까지 깔끔하게 제거를 하고 줄눈을 시작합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스크래퍼랑 물론 이제 이렇게 인조대리석 같은 데는 이제 조심조심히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스크래퍼로 긁어내고 그 브러쉬 같은 거를 이용해서 닦아내고 해가지고 최대한 줄눈 주변만큼은, 다른 데는 몰라도 줄눈 주변만큼은 가급적이면은, 가급적이 아니죠, 거의 필수죠. 줄눈을 해야 될 부분에는 이렇게 기존의 백시멘트 찌꺼기들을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는 그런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는 시공 후에 품질, 이제 깔끔하게 보이는, 예쁘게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줄눈을 튼튼하게, 그러니까 줄눈 수명이 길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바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조그만 자잘자잘한 작업들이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 넘어갑니다. 자, 작업 중에 여기저기 이제 타일이 조금씩 깨진 곳들이 있는데, 이런 데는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관을 해 놓죠. 요 정도야 다 커버가 되겠지만 또 더 큰데 이런 데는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AS를 받기 쉽도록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저희 간식을 이렇게 사주고 가셨네요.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이제 거실 폴리싱 타일 시공 중에 살짝 그 색상을 사진을 찍어서 이제 주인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자, 신부 포레나는 특별히 벽 그 실리콘이, 벽 모서리에 있는 실리콘이 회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실리콘 코팅도 이 색상에 맞춰서 실버로 이렇게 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느덧 전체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들어간 색상은 실버, 무펄 실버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 반짝이가 워낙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은 매트하게 펄이 없는, 그냥 그 펄이 없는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자, 이렇게 펄이 없는 무펄로 시공을 해서, 예전에는 이 무펄 시공이 문제가 좀 있었죠. 조금 탈락이 일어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한동안 시공을 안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점이 다 개선이 돼서 좋은 제품들이 자꾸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특히 변기 뒤편이나 옆편 이런 좁은 데, 그런 데들은 이제 작업이 곤란한데, 이런 데를 더 확실하게 해줘야죠. 나중에라도 이런 데가 떨어지면은 하자 보수하기도 더 까다롭고, 자, 특히 이 신부 포레나의 세면대 밑에 이런 데가 작업하기 아주 곤란합니다. 밑으로 이제 숙이고 무릎 꿇고 들어가야 돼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실리콘 코팅 모습이죠. 실리콘은, 자, 위쪽은 실버로, 원래 이제 그 회색이 돼 있었던 데고, 욕조는 화이트로. 물론 이렇게 색상을 여러 가지를 하게 되면 당연히 좀 번거롭고 시간도 걸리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게 인테리어 효과도 있으니까 예쁘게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거실 폴리싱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실버보다 살짝 진한 그런 무펄로 시공을 했습니다. 무펄이 아주 매트한, 그게 크게 반짝반짝 표시가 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줄 한 줄 선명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이 줄눈이 그냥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모든 게 다 수공업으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하기 때문에 이 작업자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이제 마인드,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품질과, 이 품질은 바로 또 수명과 그런 직결이 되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업체 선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나머지 다용도실, 안방, 주방, 실리콘 코팅, 줄눈 코팅. 자, 줄눈은 이렇게 한 줄 한 줄 깔끔하고 선명해야 잘한 줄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깔끔하고 흘러 넘치거나 모자란 곳 없고 번진 듯한 그런 곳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자, 저희 손님들의 대부분은 소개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죠. 한번 하시고 나면은 그분들이 저희 단골이 되고 고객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영업사원이 됩니다. 주변에 누가 이제 하실 일 있으면은 소개를 해주시고, 그 덕에 저희는 이제 다른 광고를 하지 않고 이렇게 업체를 한 10년 가까이 운영을 하고, 특히 중요한 거는 저희가 직접 시공을 하고 저희 이제 부부가 같이 시공을 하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경력이 10년째 <laughs> 돼갑니다. 대부분들은 이제 기술자 한 명 있으면은 보조가 처음 하시는 분들, 초보자들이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하시는 분에 따라서 이제 품질 차이가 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불만 사항도 많고, 특히 AS에 대한 불만도 많고 하겠지만은 저희가 10년 이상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들은 그런 것들을 모두 이제 저희 최선을 다해서 만족시켜 드리고자 노력을 하는 그런 점들을 이제 많이 높이들 평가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부 포레나 아파트 신축 입주 줄눈시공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